여자가 이렇게 머리 묶는다는 거에 남자들이 반한다던데. 나한테 반한 사람 미리 말해라 진짜.
갑자기 조용해 조용해졌어.
딴따다 딴따다. 구독과 사랑입니다.
좋아요.
아, 나 진짜 못 먹겠다 진짜. 웬만하면 먹겠는데 있잖아. 아, 진짜 다 왔는데 있잖아. 지두부. 얘들아 굳이 먹어야겠어? 지두부? 우리 저기 그냥 카페 가가지고 이쁜 카페 가가지고 커피 마시면서 소통하는 거 어때? 안 땡겨 얘들아? 안 땡기나 보네. 오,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진짜? 무슨 축제 하나 봐 얘들아 광안리에서. 오우 쉣. 왔다 왔다 왔다.
안녕 주야. 처음부터 이리 오라든지.
어?
누나 우리 저 끝에서 여기까지 보러 왔어.
아 진짜? 인사 한번 해줄 수 있나? 한번 해줄 한번 해줄 수 있어? 안녕.
안녕하세요.
우리 우리 방 매니저 퍼플이. 퍼플이. 진짜 보라색을 좋아해서 퍼플이에요. 그래서 오늘도 보라색으로 입고 왔네요. <laughs> 오, 퍼플. 어, 퍼플이고 여기는
안녕하세요. 매니저 앙증입니다.
여기는 앙증이. 앙증이 앙증이 잘생겼죠, 여러분들. 여기는 윤앙증. 그리고 자, 우리 어 존나게 괴롭히는 우리 열혈.
내가 언제 기억해?
<laughs> 아, 장난. 아, 현수 일로 와서 인사해줘 빨리. 여기는 현수. 현수예요, 현수.
안녕하세요.
카디.
그래서 롤링 몇 개?
롤링?
어.
롤링?
어.
<laughs> 여기서 롤링?
예. 여기서 롤링.
아, 여기서.
여기.
아, 롤링 그
롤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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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링.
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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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아.
그래서 선생님 롤링 몇 개냐고요?
롤린이야? 롤린 뭐 또 저기 롤린
<laughs> 양심껏 하시다 선생님. 양심껏.
롤린이 퍼플하고 롤린이 몇 개였더라?
말 잘해야 된다.
<laughs> 어, 애들이 애들이
예?
삼천 삼천
아, 롤린 지금 얘기 계속 나오잖아, 현수야.
산대 보셨겠지.
아, 저 그냥 현수한테 맡기겠습니다.
나한테 맡기겠다고?
네.
진짜지?
네.
그럼 내 얼마 손을 몇 개 한다는 거야? 난 양심 없다.
설마!
복실만이 현수님이 별풍선 세 개를 선물했습니다.
<laughs>
난 양심 없다.
네가 그러고도 내 열리라고 할 수 있어? 아, 롤린이 먹고 싶다고? 아, 나 진짜. 오케이.
복실만이 현수님이 별풍선 천사 개를 선물했습니다.
<gasps> 아이, 뭐야, 현수야. 아, 또 이러면 또 내가 열심히 또 해야 되는데.
보통 여캠들은 열혈을 만나면 밥 먹고 데이트를 한다는데 나는 리액션을 하고 있다. 내가 괜히 김복실인 줄 알아? 여자가 이렇게 머리 묶는다는 거에 남자들이 반한다던데. 나한테 반한 사람 미리 말해라 진짜.
갑자기 조용히 조용해졌어.
조용히 하세요. 어, 너 쉴드 풀어주면 안 돼, 탄탄아. 나 배터리가 다 됐어. 충전해야 돼.
사장님, 여기 배터리 왔습니다.
네?
<laughs> 아, 배터리요?
그 배터리 말고요. 저, 저 배터리요. 저 충전할 배터리요. 근데 언니 춥다는데 아무도 옷을 안 벗어주네?
아, 추워.
저러니까 연애를 못하지.
저번에 네 친구한테 전화했을 때 너도 그랬잖아. 너는 연애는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라고.
그거는 왜 그렇냐? 내가 방송만 하기 때문에. 이제 애들이 시간이 없을 걸 알고 그렇게 말을 한 거지.
그럼 규홍이 형한테 전화해갖고 연애 네가 못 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물어봐서 안 하는 거다 하면 천구백구십 개 줄게.
응? 천백구십 개?
어.
안 하는 거라고 답을 들으면 못하는 게 아니고?
어. 어.
오케이.
규홍이 친구니까.
안녕.
어, 내 바쁘다. 좀 이따 전화해라.
끊어. 싸가지 없는 새끼.
방송가가 아셔요. 씨. 그건 문제 내주면 그거 맞추면 일이구 줄게.
어?
담배는 영어로 뭐게?
C가!
왜 이렇게 짧아 누나?
C가! 렛! 죄송합니다.
스펠링은요? 스펠링.
스펠링? 아, 너희들 진짜 나를 너무 과소평가하네? 시가렛의 스펠링은 S.